믹스커피에 과자를 찍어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
네.
달달한 과자, 그리고 팥빙수, 아이스크림, 시원한 콜라 이런 것들은 아주 중독성이 강한 음식이에요.
오. 네.
이런 음식들을 좋아하게 하면 우리가 당 중독이 걸렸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. 그 이유는 단 음식을 먹게 되면 혈당 조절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 인슐린이 과도하게 그 혈당을 내리려고 분비가 되는데 이때 혈당은 정상으로 내려야 돼.
네. 음.
우리가 건강하니까 내리면서 금방 먹었는데도 공복감이 느껴지고 또 먹고 싶고 올라갈 때는 기분이 좋은 게 행복감을 느끼지만 급하게 뚝 떨어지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어, 갑자기 저혈당 상태가 됐나?
시배가 고프고, 네.
그래가지고 위기의식을 느껴서 아드레날린이라고 하는
네. 네.
<gasps> 알아, 알아요.
호르몬을 분비를 해요. 그러면 교감신경이 활성화가 되면서 불안하기도 하고 짜증도 나고 그렇게 됩니다.
아.
그러니까 또 땡기는 거죠. 아, 빨리 행복했던 순간으로 돌아가고 싶어서.
네.
그러니까 중독이 되는 거예요.